자, 십팔 번도 처음 막 이렇게 보면은 당황스러울 수도 있는데, 자, 첫째 항이 자연수이고 공차가 음의 정수인 등차 수열과 어, 공비가 음의 정수이고 첫째 항이 자연수인 등비수열 비엔이 있대요. 어, 자, 절대값 나와 있어서 너희들이 이제 좀 당황했을 수도 있는데, 자, 나번식에서 가번식을 빼볼게요. 나번식에서 가번식을 빼볼게요. 자, 그러면 비 원 더하기 비 투 더하기 비 삼 얘네들 더한 걸 비 원 절대값, 비 투 절대값, 비 삼 절대값에서 뺀 거지. 그치? 얘가 십이네. 영이 아니라는 건 얘랑 얘가 완전히 동일하지 않다라는 뜻이야. 그리고 비 원은 자연수니까 그냥 비 원의 절대값은 비 원이죠. 등비수열의 공비가 음수면 얘가 마이너스 비 투가 나올 거야. 그 다음에 얘는 비 삼이 나오겠죠. 그쵸? 그럼 얘네 둘 빼면 뭐야? 마이너스 이 비 투가 십이다 라고 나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럼 비 투는 마이너스 육이네요. 자, 같은 방식으로 다에서 나를 빼볼게요. 다에서 나를 빼면 에이 원 절대값 더하기 에이 투 절대값 더하기 에이 삼 절대값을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삼을 빼주면 이가 돼요. 그쵸? 에이 원은 자연수잖아. 그쵸? 그 다음에 공차가 음수인데 그럼 에이 투가 음수일 수도 있고 양수일 수도 있어요. 아직은. 공차가 너무 작아서 에이 원에서 그 공차를 뺐는데 어, 아직은 양수일 수도 있다고. 자, 근데 얘네 둘이 뺐을 때 영이 안 됐다라는 건 얘네 둘이 다르다는 거야. 그러면 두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자, 에이 투도 음수, 에이 삼도 음수일 때. 두 번째, 에이 투는 아직 양수, 에이 삼만 음수일 때. 이렇게 될 수 있다. 그쵸? 그럼 얘 계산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 투, 마이너스 두 배의 에이 삼이 이다 라고 나오는 경우. 그쵸? 이 케이스는 뭐야? 에이 원하고 에이 투는 모두 다 양수니까 얘랑 지워져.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에이 삼이 이다 라고 나오는 경우. 그쵸? 자, 볼게요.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삼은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 나왔네. 그쵸? 이때는 에이 삼은 마이너스 일이 나왔다. 그쵸?
이렇게 나온 값들을 이용해서 공차 D와 공비 R을 적용을 해서 주어진 가나다 식에 대입해가지고 일반항을 구해서 공차와 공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힌트 주고 직접 답을 내보세요. 알겠죠?